真的不知道他是那种人。我也才刚来韩国没多久而已啊。啊，真的假的？你们是在交友软体认识的？但是你不觉得很危险吗？就是交友软体的人，他们都对啊，他们就是想找就是炮友啊。我知道你的意思是他哦，他没有这种想法就对了啊，所以你们才在一起的。还是我也要下载看看？你觉得嘞？下载吗？真的吗？好，那我等一下下载看看，然后如果有配到别人的话，我再跟你讲。好好，拜拜拜拜。真的假的啊？好，那我也来下载看看。哇，FWB 하고 싶다？哎，靠北，怎么那么多怪人啊？哦，哇，他蛮帅的。
아니, 어플로 만나는 건데 꼭 그렇게 굳이 막 진지하게 만날 필요가 있을까요? 다들 뭐 똑같이 자려고 만나는 건데.
아, 왜 이렇게 매칭이 안 돼, 씨발. 아, 가야겠다. 아, 어? 어? 오, 귀여운데? 어, 안녕하세요. 你好, 맞나?
안녕, 응? 안녕하세요. 혹시 나이가 어떻게? 어, 어? 정말요? 와,
내일 혹시 시간 괜찮으시면은 카페에서 언어 교환이라도 가능할까요?
언어 교환이요? 아, 내일이요? 내일?
네, 제가 요 근래 중국어를 좀 배우고 있어가지고 그럼 내일 뵙는 걸로 할게요.
아, 네, 네.
와, 이게 되네. 씨.
什么呀？怎么那么……等下怎么办？
嗯，喂，怎么办？他刚才临时约我明天去咖啡厅语言交换，但我还没有答应他，他就挂掉了，所以我要去吗？还是不要去？怎么办？所以你觉得说只是语言交换就应该不会怎么样吧？嗯，如果我去的话，我明天要穿什么？啊，好好好好好，那我再拍照给你看。嗯嗯，好好好好好，拜拜拜拜。
어? 저 혹시 소정님 맞으신가요?
아, 네, 맞아요.
안녕하세요. 늦어 죄송합니다.
아니요, 괜찮아요. 혹시 재호님 아, 네, 안녕.
아, 네, 맞아요. 안녕하세요. 혹시 음료 주문하셨어요?
아, 아직이요, 아직.
아직 안 주문하셨어요?
네네네.
혹시 뭐 드실 거예요?
저는 라테, 네네.
라떼요? 차가운 걸로 드릴까요?
네네네.
아이스로요?
아, 저 같이 가.
아니요, 제가 살게요. 제가 살게요.
아, 아니요.
아, 제가 살게요. 라떼 드시는 거죠?
아, 네네.
네, 그럼 제가 주문하고 올게요. 솔직히 예쁘긴 했어요. 커피 맛은 어떠세요?
아, 네네, 괜찮아요.
괜찮으세요?
맛있어요.
어때요? 저 처음 보니까.
생각보다 <laughs> 크시네요. 생각보다 크시, 네.
뭐가요?
아, 어? 뭐, 아, 키, 응?
아, 키요? 아, 키.
네, 키.
그래요? 저 되게 작게 보셨나 보네요.
아,
아니에요?
아니에요, 아니에요, 아니에요.
아니에요. 혹시 제가 처음이에요? 이렇게 만나는 거?
아, 네, 네. <laughs> 네, 맞아요.
진짜요? 아, 그래요?
혹시 재현님도 전 그 앱 아닌 것 같은데요?
저요? 저도 처음이죠. 아, 처음이에요. 제가 처음이에요.
아, 아, 진짜요?
처음이에요. 저도 이렇게 연락 길게 해본 거? 처음이어가지고 사실 안 나오실 줄 알았어요.
아, 네네. 아, <laughs> 아, 네.
연락만 하고 안 나오실 줄 알아가지고. 혹시 술 좋아하세요?
술이요?
네.
전 괜찮아요. 네.
얼마나 드세요?
저는 한 두, 응? 두 개? 두, 네네네네.
아, 소주 2병? 소주 좋아하세요? 술 먹고 개 되는 건 아니죠? 개, 아, 이 개, 이 개가 아니라 그 이제 술 먹고 막 이런 거 하시는 거 아니죠?
아, 아니에요, 아니에요.
괜찮아요?
<laughs> 네네, 괜찮아요.
그냥 술 먹고도 멀쩡해요?
네, 멀쩡해요.
아, 멀쩡해요?
네.
혹시 남자친구 안 만나신 지 얼마나 되셨어요?
한 1년 정도.
1년이요?
네네.
엄청 오래되셨네요. 어땠어요? 마음에 들었어요?
아, 네. 네, 아, 아,
뭐가 마음에 들었어요? 옷 입는 거라든지 아니면 뭐 키라든지 아니면 뭐
좀, 다 괜찮은, 보통이에요, 보통. 다.
보통이 보통이 뭐 얼마나 보통?
아, 아, <laughs> 아, 혹시 그쪽, 그,
아니, 장난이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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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장난이야. 아, 저는 6개월 정도 된 것 같아요.
아, 6개월.
6개월, 네. 존댓말 쓰는 게 안 불편해요?
네, 네, 괜찮아요. 이제, 지금.
아, 근데 사실 반말해도 돼요. 제가 오빠니까.
아,
오빠를 한번 불러주시면 안 돼요?
어, 오,
오빠?
어, 잠시만. 어, 오, 오빠? 어, 어,
아, 네. 그리고 뭐 말 편하게 하셔도 돼요. 저도 말 편하게 해도 될까요?
아, 네, 네.
괜찮아?
네, 괜찮아요.
이제 이거 다 마시고 밥 먹으러, 술 마시러 갈래?
좋아.
아, 좋아, 좋아.
<laughs> 네, 좋아.
괜찮아? 혹시 뭐 먹고 싶어? 뭐 좋아해?
어, 고기?
고기?
응, 고기.
고기?
고기 좋아.
고기 삼겹살?
네, 아, 괜찮아.
<laughs> 괜찮아? 그러면은 삼겹살 먹으러 가자. 오빠 사줄게. 가자.
아.
가자.